기회입니다. 슈팅이 빗나갑니다. 결정적 기회. 아, 들어갔어요. 경기의 균형을 깨뜨리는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바로 앞이에요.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추가골. 아, 두 골 차로 달아납니다. 상대 진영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슈팅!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추가골이 터집니다. 자, 계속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한 골 더 달아납니다. 3점 차입니다. 골! 아, 이번 득점으로 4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을 붕괴 직전까지 몰고 갑니다. 네, 수비가 공격을 차단합니다. 소유권이 바뀝니다. 들어갔습니다. 만회골이 들어갑니다. 자, 시간상 따라잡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수비가 공격을 차단합니다.